안녕하세요. 중고차의 모든 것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살다 보니까 표정의 완성은 웃음이라고 해요. <laughs> 김영수 웃음이 많고 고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상대할 테니까 걱정 마시고 김영수를 차돌이 김영수를 찾아주시옵소서. 보세요. 김영수 이렇게 자신감 있게 판매를 해요. 말은 잘 못하지만 음, 가격으로 승부하는 것은 삼류상인, 가치로 승부하는 것은 이류상인, 이 가슴으로 승부하는 일류상인 김영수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말이에요, 우리 조윤희 사장님이라고 사운드카인데요. 각종 음, 내비게이션이나 블랙박스, <clears throat> 또 뭐 있죠? 후방 감지 카메라, 후방 감지 이런 것들을 설치하는 곳이에요. 사장님께서 아주 진실되시고 음, 가격을 인터넷 가격보다 더 싸게 맞춰주시니까 어, 이쪽으로 많이 찾아와 주세요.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요 기아 케이쓰리, 어, 케이쓰리예요. 이천십오 년식인데 키로수가 십만 킬로고 실질적으로 제시 가격은 천이십만 원이지만 이게 전상 가격으로 음, 구백칠십만 원인가 돼요. <laughs> 이거 오시면은 그냥 솔직하게 고백, 고백 드리겠습니다. 사, 사람들이, 사람들 마음에는 세 가지 개가 있다고 해요. 그것은 편견, 선입견, 참견인데 이걸 없애는 것은 백문이 불여일견. 그래서 어, 차돌이 김영수가 케이 세븐 공육오로 오삼사공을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아 케이쓰리 오삼사공이에요. 아직 세차 전인데 어, 외관은 일단 깔끔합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금 겨울철이 다가오는데 스노우 타이어를 장착했어요. 어, 빗길이나 눈길에 아주 성능이 좋아요. 이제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어, 키를 안 가져왔는데 우리 사장님께서 키를 주시네요.
아주 엔진 소리가 조용해요. 이거 지디아이 엔진인데
베스트 프렌드 마이딘.
금방 여기 온 이유가요,
내비게이션을 실행합니다.
음, 실주행거리는 십만 이, 십만 이백오십삼 킬로미터.
Moving smart. Genie.
음, 좀 전에 내비게이션을 장착했어요. 실내를 한번 보실까요? <clears throat> 오, 와, 썬루프도 있어요. 와우. 썬루프는 유래가 유럽 쪽에서, 유럽 쪽은, 북유럽 쪽은 햇볕이 잘 안 나오잖아요. 안 비치잖아요. 근데 그래서 햇볕을 더 많이 받기 위해서 썬루프가 개발됐다고 나왔다고 해요. 정비기사 차돌이 김영수 모든 것을 숨김없이 보여드릴게요. 아니요. 아까 그 케이쓰리 잘 보셨어요? 돌아가고 있어요? 제 멘트가, 제 마음이 뭐냐면요, 보시면 혼을 담은 중고 자동차예요. 어, 사물에도 혼이 있다고 생각되는데 저 자동차가 멋진, 음, 새 주인을 만날 수 있도록 제가, 어, 제 마음과 가슴을 담아 보겠습니다. 가격으로 주목하게 하는 것은 삼류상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가치로 주목하게 하는 것은 이류상인, 가슴으로 주목하는 이 김영수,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중고차는요, 치킨이나 통닭이 아니기, 아, 치킨하고 뭐 피자가 아니기 때문에 빨리 사는 게 아니에요. 삼, 사 년 뒤에 차를 바꿀 때 이 김영수를 찾아주십사 합니다. 그리고 저는 순천대 자동차과 출신인데요. 어, 자동차 정비기사, 자동차 검사기사예요. 음, 차를 보시기 전에 앞서 차를 소개하는 이 김영수를 봐주시옵소서. 고객님께 진심으로 내 가슴을 담아서 판매해 보겠나이다. 이상 김영수 차돌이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